faceapp AI는 사실적인 편집을 위한 안드로이드용 모바일 앱으로 현재까지 10억 회 이상 다운로드를 기록하고 있고 셀카 사진을 원하는 얼굴로 제작하여 SNS에 게시할 수 있고 인상, 성형, 나이, 필터, 오버레이, 메이크업, 헤어칼라, 배경 등의 효과를 적용하여 내가 원하는 얼굴을 만들 수 있는 다재다능한 스마트폰용 앱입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얼굴을 만들어 보실까요? 먼저 Face AI 앱을 설치합니다. 바탕화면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페이스앱이라 입력합니다. 바로 밑에 뜨는 faceapp 얼굴 편집기를 터치합니다. 설치를 클릭합니다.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나타나 있는데 그것을 클릭합니다. 이제 편집을 시작합니다. 페이스앱이 열리고 휴대폰 갤러리 사진이 나타나는데 내 사진을 클릭합니다. 크기 큰 코를 클릭합니다. 코가 커졌습니다. 큰 얼굴을 클릭합니다. 얼굴이 많이 커졌네요. 메이크업도 해야지요. 얼굴이 화사해졌습니다. 헤어스타일을 금발로 염색합니다. 금세 금발로 염색이 되었군요. 다시 블랙으로 합니다. 이번에는 웃는 얼굴을 클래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웃으니까 훨씬 예쁩니다. 이번에는 베이비 페이스로 만들어 볼까요? 훨씬 어려 보이는군요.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해보세요. 차이가 나지요? 젊음 3, 젊음이 어린이 순서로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나이든 모습을 만들어 볼까요? 금세 늙어버렸네요. 이제는 멋진 노인입니다. 나이에 따른 얼굴의 변화된 모습을 나열했습니다. 신기하네요. 이번에는 성전환을 해보겠습니다.
여성에서 남성으로 성전환이 되었습니다. 미남자로 변했습니다. 안경을 써볼까요? 지적으로 보이는군요. 프로라고 쓰여있는 것은 모두 유료입니다. Face swap을 해보겠습니다. 유명인 검색 버튼이 나타나면 클릭합니다. 국내외 유명인 명단이 뜨는군요. 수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수지의 여러 모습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을 클릭하겠습니다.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군요. 다 됐습니다. 모핑을 해보겠습니다. 모핑이란 서서히 자연스럽게 다른 형태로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수염을 길러볼까요? 여자에게는 안 어울립니다. 필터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Elegant입니다. 에어로 모코 그레이스케일입니다. 차례로 따뜻함 Soft Focus Victoria Redwin입니다. 클로버 빛바랜 Black and White입니다. Autumn입니다. 에버론 베가입니다. 민트입니다. 차례로 데이지 세피아 포미 미스트 Blue입니다. Black and White 대비 오네가입니다. 불길 차례로 시아노타입 캘리포니아 레트로 맨해튼 드라마틱 시네마 빈티지 황혼입니다.
차가운 black and white 갤럭시 deep red 순수한 미스틱 일출 라군입니다. 스테레오, 청록 주황, 빈티지 warm, 바위입니다. 매트릭스, 네바다 청동 사바나 이모션 대비 황금 스튜디오 빈티지 그린 평온 프라입니다. 로모그래픽 엑스레이입니다. 이번에는 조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밝기를 보겠습니다. 조절바로 조절해 보겠습니다. 조절점을 이동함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대비를 보겠습니다. 조절점을 이동함에 따라 차이가 나는군요. 그림자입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채도입니다. 온도, 틴트, 선명도입니다. 그레인인데 값을 높이니까 알갱이 입자가 나타나죠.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 모서리 꺾쇠로 크기를 조절합니다. 배경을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웹에서 크리스마스 세 번째를 클릭합니다. 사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차례로 바 풀장 일몰, 여명, 스튜디오 블랙, 모래 언덕, 보케, 조명터널, 파도 해변 빌라, 부엌, 골목 화이트입니다. 꽃, 도시경관, 숲길, 열대지방입니다. 우드랜드, 대양, 그린마블, 홍등, 엷은 안개, 오렌지꽃입니다.
City Light 횡단보도입니다. Lens Blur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보케가 있군요. 조절바로 변화를 조절합니다. 이번에는 디스크입니다. 역시 조절바로 조절합니다. 줌입니다. Hexagon입니다. 여기도 조절바가 있네요. 이번에는 모션입니다. 배경의 변화를 보시죠. 박스입니다. 배경 변화를 조절합니다. Vignette란 화면 중앙부에서 엣지 부분으로 원형이나 타원형으로 물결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가는 효과를 말합니다. 오버레이, 일몰, 햇빛, 푸른광선, 매직, 네온 연기, 하트버블, 하트, 포전, 낡은 사진, 황금빛입니다. 무지갯빛, 로즈하트, 화환, 금빛안개, 프리즘, 희열 엄청 많네요. 스타에서 멈춥니다. 지금까지 faceapp AI의 기능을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내 얼굴을 젊어 보이게 하거나 늙어 보이게 하고 성별을 바꾸고 인상이나 헤어스타일을 바꾸는 등 수많은 기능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여기에 사용된 주인공 얼굴은 원더 AI로 생성된 아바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